원래 자라에서 그 결혼식 때 입으려고 봤던 셔츠가 10만 원이 넘는 걸한게 자라도? <목소리> 앞으로 더 이렇게 밀어봐 어? 하얀색, 붉은색 가위 있잖아 그냥 없어지는 거같았어 신기하게 돼 있네 헬로 페이퍼? 종이로 만들었네 아 <목소리> 어, 셔츠같이 생겼는데? 셔츠 어 검정색 셔츠인데 면 같은데? 저는 뭐라고 <목소리> 써야 된나 MNG? 아니. 소재는 안을 봐야 되지 않을까? 아니, 있는 아, 여기. 이거 갖고 나는 안 보이는데? 응. 다 펼쳐져 그냥 뭐. 어느 브랜드인지는 알아? 망고라우스인 거 아니야? 망고 알아? 망고 그런 거 아니야? 패스트 스페 맞아? 어, 자라랑 비슷해? 어. 그 단추가 안 보이는 거여서. 아, 그러네. 여자들 브라우스처럼 안내로 되어 있구나. 다 작은 사이즈야? 아, 다 비슷하네. 그러면 얘는? 응. 스웨터 소재는. 소재가 약간 뭐라, 뭐라 그러지 약간 니트긴 한데 그런 완전 니트 겉이나 면 느낌이 나는데 약간 내복 들 입는 소재들 있잖아 약간 면 느낌 나는 거 때처럼 느껴지는해 조금 타이트해 음, 그냥 심플해 엄마 몸에 됐을서는 기장감이 어떻게 이렇게 되면은 약간 허리 밑에까지 내려오긴 하겠는데 근데 지금 뭐지 그런 허벅 중간 정도 올래나? 얘도 스웨터인데 니트. 지금 세일 기간이어서 겨울. 음, 얘는 조금 묵직하다. 이거. 음, 얘는 속에 티 같은 거 입고서 입어야지. 응. 어. 화면 한번 보여주고. 오. 이거 입고서 그냥 무라지 스커트 같은 거 밑에 매치해도 괜찮을 것같고 어차피면 뭐 니트야 뭐 바지도 괜찮으니까. 지금은 조금 덥긴 하지만 9월달쯤에는 속에 다티 하나 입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음. One by one, baby, one by one. Too many problems. I'm already lost. Yeah, mm -hmm. my baby, I do. I miss you too many nights. I miss your colorful eyes. I think I love you too much. I miss your blueberry eyes. Of all times, I'm thinking loving over. I keep wanting you too long. I keep tripping on myself, thinking you're my lover. I've been waiting too long. Understand, baby. 저 정은 본 적이 없고 어디더라? 몰인지 백화점인지 그런 데서 한번본것 같은데 IFC 뭐 여기도 하나 있어 원래 가로수길에 있었다가 없어졌고 아